지금 세븐시스터즈 가지, 가고 있습니다. 지하철 타야 되는데 언니가 오이스터 카드 잃어버렸어요. <laughs> 분명히 집에 있을 텐데 일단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언니의 마음이 조급해요. 조, 조급한 그녀의 발걸음. 그녀 찾았어요. 방금 삼십 초도 안 됐거든요. 너무 행복해하고 있어요. 혹시 우세요? 우세요? <laughs> 프렛이라는 여기에 스타벅스인 것 같아요. 어? 한국의 스타벅스 같은 곳인데 이거 샌드위치랑 따뜻한 커피 샀습니다. 투어분들 모여서 지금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일곱 개였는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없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석회돌입니다. 아, 예쁩니다. 네. 좋아요.
잘하시는데요? 저도 좀 가르쳐주세요.
아예 한 대로 하세요. 석회암으로 하트 만들었어요. 졸기팅. 오월은 저희 경량 패딩까지 입고 있어요. 그래야 괜찮습니다. 지금 니트에 경량 패딩, 플리스까지 입었는데 그래야 따뜻해요.
옆에 먹을 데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뺑오 초콜라랑 그다음에 먹을 거를 샀습니다. 투어 일정에서 점심을 김밥을 이렇게 저 주세요. 오, 참치김밥 소세지도 들어간 것 같아요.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음, 오랜만에 했어.
한국의 맛이다.
음.
맛있다.
오, 이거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환타야, 환타. 환타인데 맛있는 환타.
음. 자기 딴
음. 조말론. 비둘기가 진짜 많아. 그래도 막 엄청나게 힘들거나 그러진 않다.
어.
왜냐면 중간중간 잠을 잘 수 있어가지고.
다행이다.
난 잠을 정말 잘 자요.
엄청 많아.
수건 재질이에요. 음. 저희 그린 건가? 와, 여기서 향이 나와요. 신기하다.
Lovely하다. Flat white랑 chai tea 라떼 시켰는데 아이스가 아니라 굉장히 더울 것 같아요. 음, 맛있는데? Chai tea 라떼 맛있어요. 음. <laughs> 되게 게, 굉장히 윤술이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요새가 있는 것 같아요. 다리미 같이 생겼어요. 하루 놀러 오는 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건물도 이쁘고 한적하고 평화롭습니다. 태닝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해가 진짜 엄청 좋거든요. 이게 되게 유명한 게임이래요. 이거 쓰는 거야. 엥? 끝이에요? <laughs> 모이고 모여야 되네. 아, 그럼 많은 데로 했어야 되네. 이런 데다가 더 많은. 이건 orange blossom이라는 거고요. 이건 맥주입니다. 이거는 도수가 어떻게 될지 무서워요. 근데 이쁘다.
되게 이쁘다.
이건 이태리에서 선정된 살루미입니다. 맛이 있어요.
상관없어. 다 맛있는 것 같아.
성공하자. 와, 근데 목동코밖에 안 남았어. 오, 지나가지고.
아, 너무 아쉽다.
어, 오케이.
아, 이거 너무 특이하다. 우와.
아까 밥 먹고 와서 간식을 먹으려고 합니다. 자두랑, 자두랑 복숭아 샀는데 아, 납작 복숭아가 없어서 그냥 복숭아 <laughs> 샀습니다. 네, 맛있을 것 같아요. 어, 요거 딸기랑 라임을 섞은 맥주라고 해서 궁금해서 샀습니다.
어.
이거 피규어, 랜덤 피규어 샀어요. 귀엽? 어, 어, 공주님이다. 예. <laughs> 이건 제가 만들었고 이건 언니가 만들었어요.
공, 공주님은 왜 부엉이 들고 다니지?
피노키오 코 보세요. <laughs> 어항 들고 다녀요. 어... 피노키오가 원래 어항을 들고 다니나요? 모르겠어요. 공주님은 부엉이 들고 다녀요. <laughs> 잘 몰라요. <laughs> 아쉽게도.